안녕하세요. 사라센 educator 이민수.
이혜연입니다.
일단 저희 사라센 페이스북, 유튜브 채널을 찾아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. 아시다시피 사라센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죠.
그런데 처음 네일을 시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거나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쵸, 예원씨?
네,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원이 Help Me!
순이 Help Me!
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
아래 댓글에 네일에 관련된 궁금증이나 하시고자 하시는 네일 아트를 적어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일에 관련된 어떠한 질문이라도 좋습니다.
황당한 질문이라도 괜찮습니다.
앞으로도 사라센 많이 시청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
댓글이 달린 그 순간부터 바로 시작됩니다!
시작됩니다.